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의 사단법인 국제불교 자비 이사장이고요. 자비사 주지 스님이고요. 여기 라오스 자비사 힐링하우스 센터 원장이에요. 예, 저는 스님이고 한의사고요. 저희는 아픈 사람, 돈이 없는 사람들 무료로 치료해주고요. 이렇게 고아원이라든가 지체부자시설 병원을 돕고 있어요. 이제 그 또 한국어 공부도 무료로 가르쳐주고 있고요. 어, 오늘은 이제 한국의 사단법, 아니 한국의 그 사단법인 사랑의 짜장차 대표 오종현 대표님이요. 우리 라이스를 도와주고 있어요. 라이스가 이 지금 다리가 아파요. 어, 라이스 엄마는 우렁 있죠, 우렁. 우렁 잡다가 빠져서 돌아가시고요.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라 완전히 라이스를 팽개쳤는데, 여기, 아, 캐롯, 라이스? 캐롯, 여기요. 캐롯 할머니요. 캐롯 할머니가 이 손녀딸 키우고 있어요. 근데 이 병원은 오, 시설은 괜찮아요. 라이스 봐봐요. 에어컨도 있고 선풍기도 있고 덥지 않아요. 예, 그런데 이제 여기서 밥을 사 먹을 수가 없잖아요. 밥을 사 먹으면 한 끼에 오만 오천 킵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번에 어, 그 쌀이랑 제가 갖다 줬는데요. 쌀이 있어야 뭐 돼요? 반찬 있어야지, 반찬이요. 그 지금 반찬이요. 이거 고기만 네 개 갖고 왔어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와서 물어봤어요. 캐로란, 캐롯이 뭘 좋아하냐? 우리 캐롯이요. 옥수수를 이렇게 좋아한대요. 옥수수요. 예, 그래서 옥수수를요. 오늘 여섯 개 사. 저번에도 이렇게 사왔는데 캐롯이 딱 옥수수만 먹던데 먼저요. 예, 옥수수를 얼마나 좋아하는가? 좋아하겠죠, 시골에서요. 할머니 먼저 드릴게요. 어르신이니까. 예. 어이야, 응원나야. 룩사이? 룩사오?
ລູກສາວ
룩사오? 오! 아니 무슨 애기가 요 남자같이 생겼는데 딸이라네요. 예. 어, 돌래. <laughs> 라이스. 이거 좋아? <laughs> 야, 애기가 먹을 건 안 해. 어? 아이야, 응한 라이라이. 딸이래요. 저렇게 좋아해요.
ໃຈເດີ້
예.
ໃຈເດີ
야, 이거 옥수수 많이 사오기 잘했네. 저번에 네 개 사왔는데. 우리 캐롯 엄청 이뻐요. 우리 캐롯 좀 도와주세요. 예.
ສະອຶ
캐롯? 응. 응한 라이라이. 어. 이때가 저는 제일 행복해. 애기들 뭐 줄 때가요. 예.
ໂດຍ.
예. 어? 이분이 굉장히 이쁘네요. 예. 아, 그래서 우리 캐롯이요, 지금 여기서 삼 주 입원할 건데 제가 일주일에 두 번씩 올 거예요. 캐롯 좀 도와주시고요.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예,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요, 캐롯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예, 그래서 지금 캐롯 라이스 여기요, 한국빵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물 스물네 개하고 어, 이 귤하고 사왔어요. 캐롯 귤 먹어요? 귤? 어, 애기도 줘야 돼요. <laughs> 애기 옥수수를 두 개나 잡았어요. 캐롯 이따 먹어요? 어, 할머니요. 예. 예. 그리고 여기고요. 한국빵이에요. 한국빵. 캐롯. 어. 어. 아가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또. <laughs> 할머니, 할머니. 어. 야, 야. 자, 그러면요, 제가 동영상 편집을 할지 몰라서 어, 라이스 방에 두 개. 다시 올게요. 다시. 예, 제가 동영상 편집을 못해서요. 예, 라이스 라이. 가만히 저로 병원. 예. 라이스 방에 빵 주자고요. 사람이 꽤. 어, 이거 너무 잘 만들었다. 밖에서 이렇게 보이게끔. 어머, 사람들이 다 어디 갔지? 밥 먹으러 갔나? 사람이 없어요. 어머? 라이스 사람이 없어요. 라이스 잠자요. 일로 와봐요. 잠자는데 문 열고 들어가면 놀래겠네. 네, 아까 여기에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네, 여기에. 어, 진짜 더워요. 사바이디 까오리 까노 까오리. 아, 아, 까오리 까오리. 어, 아, 까오리. 아.
왜? 어? 까오리 까노. 아, 유나 라이라. 어, 빠이빠이. 예, 다행히. 어, 참. 어, 여기 또 사람 있다. 여기. 아, 까오리 까노. 어. 라이스 여기 한번 볼까요? 병원에요? 라이스 여기 있어. 서사이디? 아, 까오리 까노. 까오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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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바이디 유나 라이라. 어. 엄마 얘기 팔이 없어요. 다리도 없고 두 개 줘야 돼. 어, 누나 라이라이. 어, 빠이빠이. 오, 이렇게 빵에 이거 여기를 나눠줄 이렇게 좋은 생각을 참 우리 라이스가 시장에 갖다 주니까 막 화냈어요. 저한테 부자를 왜 주냐고요. 네, 잠겨 있고요. 아, 다 퇴원했네. 병원에 사람이 많지 않네. 아, 이건요, 제가 전북대학교 영어영문학과 팔일 학번인데요. 그, 저 고향 익산인데요. 어제 군산에 사시는 전북대학교 법학과 팔 호 학번이요. 예, 이주연 님이 우리 후배께서 돈을 보내와서요. 오늘 빵 백오십 개를 사가지고요. 지금 맹인 고아원 두 군데, 그 다음에 병원, 그 다음에 이제 어제 우리 그, 어, 주방장, 그 막 더운 데서 일하는 주방장 애기들 빵 사줬어요. 하여튼 우리 이주연 후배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뭐 맹이나 고아원이나 병을 돕고 싶으면요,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로 카톡 주세요. 예, 그리고 뭔 일이 안 되면 이름하고 생년월일 알려주면 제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저는 중국에서요, 주역을 십삼 년 공부했어요. 자, 오늘은요, 우리 라이스가 지금 엄청 힘들어요. 안녕하세요, 라이스. 예. 어, 라이스가 왜 힘드냐면요, <laughs> 라이스 빨리 에어컨으로 들어가요. 예, 우리 라이스 너무 지쳐. 라이스 병원으로, 병원. 예. 우리 라이스가 왜 힘드냐면요, 예, 저도 힘들어요. 지금요, <coughs> 아, 죄송합니다. 어, 지금 삼십육 도예요. 그래서 아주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더워요. 예. 그래서 지금 자, 제가 아침을 안 먹어서요. 어, 라이스 밥 사주고 라이스 또 팔목에 뜸을 떠줘야 돼요. 예. 예, 우리 라이스 차로 왔어요. 라이스 차 없으면 봉사활동 못해. 라이스 삑삑.
라이스 삑삑. 라이스 일로 와봐요. 라이스 일로 잠깐 와요. 네, 즐겁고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고맙습니다.